점프 인설 빠세. 사무라이 대장 가와라다 나오모리. 한판 뜨자 이 자식아. 빈틈 하 차 맞고 한 대 더 맞고 그렇지. 차 차 차 피해주시고 차. 오, 잘 끊었어. 탕 탕 탕. 오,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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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회복하는 거야? 어예, 피해 피해 피해. 야, 그냥 프레임이 왜 자꾸 왜 끊기냐? 근데 하 하 하 하 빠 피해. 거의 다 깎았네. 자, 빈틈 토 허 맞고. 야야야야야, 어디를 회복해? 맞고. 어이 쉣. 어디를 회복해, 이 미친 자식아. 하 피해. 아, 머스타드. 살아나. 거의 다 잡았어. 이 자식이, 이 자식이, 이 자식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 그냥 죽어버려. 수주옥 4개를 모아 기불에 바치면 신체력이 성장하고 HP와 재간의 최대치가 상승한다. 표주박의 씨앗, 약수가 솟아나오는, 오케이. 표주박 2개 되고, 오케이.